알겠습니다. 봐봐. 여기 기념일들 챙기시나요?
아, 근데 잘 안 챙겨요. 사실 의미 좀 없는 것 같아서 저는 네, 그런 것 같아요.
저도 근데 한 번 딱 챙겨봤는데 그때 초콜릿 만들고 아 이건 아니다 싶어서 안 챙기고.
왜 아니었어요?
너무 힘들었어요. 너무 힘들고 그래서 편지 주고받는 거?
그만큼 안 사랑하는 거 아니에요?
팩트다. 들켜버렸네. 들켜버렸네.
아니요.
그러면은 발렌타인데이 말고 빼빼로데이나 그런 거도 챙겨줘요? 아니면 안 챙겨줘요?
안 챙겨줘요.
아,
챙긴다면?
챙긴다면? 그날에 맞는 뭐 발렌타인이면 초콜릿
먹는 거 좋아해서.
먹는 거.
먹는 거 정도.
먹는 거 정도?
선물 같은 건 잘 안 하는 거.
좋아하는지까지 말씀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.
그냥 저는 제가 꽃을 조금 좋아해가지고 그냥 이벤트는 별로 안 좋아해서 그냥 꽃 선물 받는 거? 그런 게 제일 좋은 것 같아요. 꽃 받는 거. 네.
잊고 살았는데 약간 생각이 안 날 때 가끔씩 그냥 갑자기 줄 때 있잖아요. 그냥 난 몰랐는데 아 오늘 발렌타인이었어? 약간 이런 느낌? 그런 느낌으로 받을 때?
제가 들었던 거는 제 친구가 이렇게 공개적으로 했는데 그거 부담스러워서 좀 싫었다고.
네. 네.
되게 급하게 사온 게 티날 때? 막 그냥 가격표 막 붙어있고 하나를 주더라고 되게 포장을 해서 이쁘게 줄 수 있는데 그냥 봉지채로 이렇게 주는 그런 것 좀.
네.
좋은데 하나 추천해 주시겠어요?
광교 호수공원 좀 멀거든요. 수원 쪽이라서. 근데 거기가 분위기가 괜찮아서 거기서 이제 카페거리 구경도 하면서 호수 걷는 것도 좋은 것 같더라고요. 한번 해봤는데 네, 할만해요.
워터파크.
워터파크.
이번에 그 망리단길 여기 다니는 코스가 많이 나왔더라고요. 그래서 거기 조금 괜찮더라고요.
분위기 좋은 어두컴컴한 밥집이요.
아쿠아리움이요. 약간 물고기 보는 그런 거. 약간 영화 보면 되게 그런 거 약간 로맨틱하던데 약간 그런 거 좋아해요.
일주일 전에 헤어졌는데요.
영상 편지 한번.